골프는 한 번 자세를 만들면 바꾸기 정말 어려워요. 그래서 초보자일 때 스윙을 만드는 게 중요하죠. 근데 초보자들은 대부분 아웃-인으로 덮어치는 스윙을 하고 있는 것 알고 계신가요? 골프를 사랑하는, 골프를 사랑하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윙크루입니다. 그만큼 인아웃 스윙을 만드는 게 어려워요. 그래서 이런 말도 있죠. 골프를 정말 좋아해서 몇십 년을 친 아버지가 아들에게 아들아, 내 세대에선 인아웃 스윙을 못하겠으니 너가 한번 내가 못 이룬 꿈을 이뤄주렴. 그리고 아들도 마찬가지로 인아웃 스윙을 못해 자신의 아들에게 인아웃 스윙을 해달라고 말을 해 3대째 인아웃 스윙을 못하는 이야기예요. 웃기죠? 근데 왜 아웃-in 스윙이 아닌 인아웃 스윙을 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슬라이스 때문이에요. 아마추어 골퍼들에게 가장 흔히 나타나는 문제인데 그 큰 원인이 바로 이 아웃-in 스윙이죠. 두 번째는 거리를 많이 보내기 위해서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알려드렸죠? 편하게 멀리 치려면 인아웃 스윙을 해야 한다고 말이에요. 이건 너무 중요하니 한 번씩 더 보고 오세요. 오른쪽 위에 영상 링크 남겨둘게요. 그렇다고 아웃-in 스윙이 나쁜 건 아니에요. 유명한 선수인 존 람이나 브룩스 켑카도 아웃-in 스윙을 사용하고 있어요. 근데 아마추어의 아웃-in은 뭐가 문제랬죠? 네, 대부분 덮어치는 스윙이기 때문이라고 했죠. 그래서 인아웃 스윙을 할 줄 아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야 스윙 일관성도 생기고 일관되고 멀리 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럼 인아웃 스윙이 뭘까요? 한번 프로 선수의 스윙을 자세히 보면서 알려드릴게요. 이 선수는 브렌트 스네데커라는 PGA에서 발승을 거둔 선수예요. 자, 보면 백스윙을 시작할 때 오른손 엄지가 웃기죠? 살짝 뗐다가 붙여요. 아무튼 스네데커는 다운스윙을 보면 확실하게 인사이드로 클럽을 내립니다. 그 다음 보면 스윙을 타겟 라인 바깥쪽으로 밀어치지 않아요. 홀을 그리며 스윙을 하는데 타겟 라인 기준으로 인사이드에서 공을 치고 아주 살짝 타겟 라인 바깥쪽으로 나간 다음 바로 들어오죠. 자, 어떤 느낌으로 스윙해야 하는지 알겠죠? 인사이드 아웃 스윙을 하고 싶다고 타겟 바깥쪽으로 클럽을 뿌리면 안 됩니다. 그리고 다운스윙을 안쪽으로 하는 것부터가 인사이드 아웃 스윙을 하는 핵심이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하는지 정말 쉽게 인아웃 궤도 만드는 연습 방법 알려드릴게요. 스윙 경로를 바꾸는 가장 간단하고 효과적인 방법이 바로 시각화, 즉 상상을 하며 스윙하는 거예요. 스윙을 할 때 골프공에 대각선으로 못이 박혀 있는 것처럼 상상하는 거죠. 그러면 인사이드 아웃 스윙이 자연스럽게 됩니다. 이 훈련은 특히 이런 분들한테 정말 유용해요. 복잡한 스윙 메커니즘을 이해하기 어렵거나 여러 기술들, 즉 머리는 고정하고 팔은 이렇게 내리고 손목은 어떻게 하고 하는 복잡한 동작을 동시에 신경 쓰기 어려운 분들이죠. 바로 우리 같은 아마추어예요. 그 이유가 이 시각화 훈련은 우리 몸이 복잡하게 움직이는 걸 단순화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자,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골프공 대각선 방향, 즉 인아웃 쪽 방향에 못이 있다고 상상하세요.
그런 다음 그 못을 망치로 친다는 느낌으로 스윙을 하면 돼요. 이렇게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스윙을 할 때 몸이 자연스럽게 인아웃 궤도로 만듭니다. 근데 주의할 점이 있어요. 바로 이 시각화를 너무 의식적으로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상상하며 스윙하는 건 스윙 동작을 단순화하는 데 목적이 있어요. 근데 지나치게 시각화를 의식하면 오히려 더 경직된 스윙을 만들어요. 그래서 시각화 연습을 할 때는 자연스럽게 이미지를 떠올리되 몸의 움직임이 제한되지 않도록 만들어야 하죠. 이렇게 인사이드 아웃 스윙 궤도를 만들었으면 제대로 하고 있는지 확인해야겠죠. 그 연습도 정말 간단합니다. 공 3개만 있으면 돼요. 게이트 드릴이에요. 아까 시각화가 중요하다 했죠. 게이트 드릴도 시각적인 피드백을 제공합니다. 3개의 공을 대각선으로 배치해서 말이죠. 근데 물리적인 피드백도 해줘요. 바로 공을 건드렸는지로 인아웃 스윙을 했는지 안 했는지 직관적으로 알게 해주죠. 연습 방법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먼저 타겟 대각선 방향으로 3개의 공을 두세요. 치려는 공 15에서 20cm 앞, 또 3에서 5cm 안쪽에 공을 두세요. 그 다음에는 마찬가지로 치려는 공 15에서 20cm 뒤쪽, 또 3에서 5cm 바깥쪽으로 공을 두면 되죠. 여기서 어떻게 스윙하면 될까요? 네, 맞아요. 첫 번째와 세 번째 공을 건드리지 않고 가운데 있는 공만 정확하게 치면 돼요. 자, 이 게이트 드릴을 할 때는 처음부터 풀스윙을 하지 마세요. 처음 몇 번은 천천히 스윙을 연습하며 클럽이 인사이드에서 나가고 있는지 확인하면 됩니다. 그 다음 풀스윙을 하며 스윙을 만드는 거죠. 근데 영상 초반에 인사이드 아웃 궤적을 만드는 핵심이 뭐라 했죠? 네, 맞아요. 다운스윙을 안쪽으로 하는 거예요. 만약 다운스윙을 바깥쪽으로 한 다음 회전하면 무조건 out-in 스윙 궤도예요. 그래서 다운스윙을 안으로 하는 연습 방법인 펌핑 드릴도 바로 알려드릴게요. 이 펌핑 드릴을 할 때 클럽을 제대로 안쪽으로 가져왔는지 확인하기 위해 바닥에 alignment stick을 둬야 해요. 만약 alignment stick이 없다면 다른 클럽으로 두면 되니 걱정하지 마세요. 자, 오른발 바깥쪽을 기준으로 90도를 만듭니다. 하나는 왼발과 수직으로 선이 그어지고 하나는 왼발 라인으로 스틱을 둬야 하죠. 그 다음 왼발 라인으로 둔 스틱을 절반 각도 위치에 둡니다. 그럼 45도가 되겠죠. 여기서 또 절반을 나눠서 옮겨야 해요. 그럼 22.5도가 되죠. 이 각도가 클럽이 안쪽으로 다운스윙을 하는 평균 각도예요. 이건 타이틀리스트 TPI에서 알아냈죠. 자, 그럼 펌핑 드릴은 어떻게 하는 걸까요? 네, 맞아요. 똑같이 어드레스를 한 다음 백스윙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 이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을 할 때 펌프질을 하듯 한번 내리고 다시 올리고 그 다음 내리고 다시 올린 다음 다운스윙을 하는 거죠. 그럼 이 alignment stick은 어디에 쓰는 걸까요? 펌프질을 하며 팔을 내렸을 때 클럽 샤프트 각도가 alignment stick과 평행한지 확인하는 거예요. 그렇게 스윙하면 인아웃 스윙 궤적은 자연스럽게 만들어지죠. 근데 이렇게 인아웃 스윙을 만들어도 페이스를 잘못 컨트롤하면 드로우가 아닌 훅병이 생깁니다. 이 부분도 이어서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많은 골퍼들이 슬라이스를 고치려고 인사이드 아웃 궤도를 만들려고 해요. 근데 사실 페이스가 더 큰 영향을 미쳐요. 아무리 스윙 패스를 인아웃으로 만들어도 페이스가 열려있으면 공은 오른쪽으로 날아가요. 그래서 페이스를 닫는 연습을 하는 게 중요하죠. 그럼 어떻게 페이스 컨트롤 연습을 할 수 있을까요? 탑스피드 골프의 클레이 코치는 이렇게 연습하라고 말합니다. 바로 릴리즈 동작을 하며 클럽 페이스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연습을 하라고 말이죠. 더 자세히 알려드리면 P6에서 P8까지만 스윙하며 페이스를 제대로 닫았는지 확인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P8, 즉 임팩트 이후 클럽이 지면과 수평인 포지션에서 페이스가 어떤지 확인하며 스윙하는 거죠. 이렇게 수직으로 되어 있으면 스퀘어로 공을 친 거예요. 반면 슬라이스가 나면 페이스가 살짝 열려있죠. 근데 드로우를 치면 어떻게 되는지 아시나요? 네, 이렇게나 많이 닫혀 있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클럽 페이스를 닫아야 하죠. 근데 이렇게 닫으며 스윙해도 슬라이스가 나거나 드로우가 되는 분들은 릴리즈 할 때 좀 더 과장되게 닫으라고 말을 해요. 이렇게 과장된 동작을 하며 손과 손목을 회전시키는 감각을 익힐 수 있다고 말이죠. 여러분도 연습장에서 공을 바로 치는 게 아니라 작은 스윙을 하며 P8에서 페이스가 어디를 보고 있는지 확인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초반에는 이 P8 포지션 때 클럽을 멈추는 것도 어렵습니다. 그치만 점점 클럽을 다룰 수 있게 되면 충분히 드로우를 만드는 페이스 컨트롤을 할 수 있게 돼요. 네, 여러분은 이번 영상에서 비거리도 높아지고 슬라이스도 없어지는 인아웃 패스를 만드는 방법을 알았습니다. 핵심은 뭐였죠? 네, 다운스윙 때 안쪽으로 다운스윙하기. 이걸 연습하는 건 bumping drill이었죠. 또 시각화를 하며 인아웃 패스를 만드는 거였어요. 게이트 드릴과 망치질을 하는 느낌으로 말이죠. 이 영상에서 알려드린 훈련 꼭 하세요. 그럼 3대가 못 이룬 꿈, 인아웃 스윙 단 10분 만에 우리 SwingCrew 구독자분들은 이룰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 실천하는 게 너무나도 중요해요. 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주 토요일에는 모두가 궁금해하는 드라이버 정타 치는 치트키를 알려드릴게요. 구독해놓으면 절대 놓치는 일 없겠죠? 네, 우리 SwingCrew 구독자분들이 싱글을 치는 그날까지 저는 더 좋은 정보와 알찬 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스윙크루였습니다.